그날 화재 당일 각 방에 비치되어 있던 씨씨티비가 있어요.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을 공개해달라는 이야기죠. 화재 났던 현장이 그 창고라고 그러는데 창고가 아니죠.
이거는 어느 정도 기준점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병실이죠.
음.
형사건이 되면 나한테 알아서
그 매트리스 쌓아놓은 곳이라고 그러니까 처음엔
아닙니다.
딸려오게 된 거니까 다만
병실이에요, 병실.
아, 병실이라고요?
예, 병실이죠.
시간이 걸릴 뿐이에요.
초기에 그 출동했던 그 소방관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릴 일이니까 그런 부분도
음.
사건이 이제 이십이 일째지 않습니까?
예,
되면
근데
한 달.
그냥 그쪽에서 병원비를 지원 안 해주면
뭐 정확한 어떤 진상 원인이나 이런 건 없고요.
음,
한정없이 있는 거예요.
그냥 뭐 방화범으로 추정 이 정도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씨씨티비가 공개가 되면은 더 정확하게 그 확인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저희 아버님도
그래서 유가족들이 원하는 거는 씨씨티비 공개를 해달라는 거죠.
예.
그렇죠. 뭐 확-, 확정이 난 것도 아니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떤 혐의를 가지고 수사를 하는지, 그리고
확정이, 음, 어,
예,
그쪽에서 저희는 유가족은 이제 솜방망이 처벌로 끝나지 않느냐, 이게 제일 우려되는 부분이죠.
음, 음,
환우선은 전화 통화하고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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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하지 마세요.
씨씨티비 공개하고 그 병원 측에 그 사건 은폐했던 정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안 봐도 될 사람들이니까
아침에 화재 당일날
예.
받고
화재 당일날.
예, 병원 측에서 그 병원 측 이사장하고 그 관계자들이 그 직원들 상대로 해서 그 병원에다 집합을 시켜가지고 사건 그 축소하고 은폐하려고 했던 그런 정황이 있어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강도 높게 수사를 해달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 일부러 이제 여자분이시고 계시고 이제 노약자분들 그런 보호자분 중에 그런 사람들만 골라서 그냥 찔러보는 거예요. 쉽게 말해. 넘어오면 다행이고 안 넘으면 어쩔 수 없고. 예, 사건을 취소시키려고 형량을 저희들이 형사사건 형량을 하려고 접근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정황이나 증거, 증인이 있고요. 예. 뭐 막, 막연한 저희들을 뭐 유가족의 뭐
그래서 예, 예. 그런 이제 그런 저희도
추측은 아니다.
추측은 아닙니다.
아니다.
우리가 또 추가로 청와대에
예. 왜냐하면 이건 나머지 딸려오는
예,
이 부분을 탄원서하고 진정서 제출할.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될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뭐 유가족들 다 생업도 있고 너무 힘, 힘듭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정부에서 정부 그 중앙부처나 기관에서는 다 손을 놓아버린 상태고 그냥 중재나 이런 게 없죠, 전혀.
예, 예,
그냥 이거는 개인 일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개인 일이.
예,
특히 이제 오셔서 보시면 아시, 더, 더, 더 그 어떤 그 느끼실 건데, 어, 이거는 개인의 일이 돼버렸고, 정부는 아무 잘못이 없고, 그래서 뭐, 뭐 개인끼리 알아서 하라는 취지죠.
예, 예. 무슨 일, 만약 일이 생기면 제가 전화 드리면 바로 오실 수 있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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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예.
유가족들의 어떤 장례 절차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 저희들 뭐 장례를 십오 일, 십오 일
아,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예, 전대병원 쪽하고만 얘기해가지고 병원, 예, 병원 측에서 전대병원에서 예, 예, 예.
일요일 날 마무, 저번 주 일요일이니까 엊그제, 엊그제죠. 장례 마지막 장례를 치렀거든요.
예.
근데 과정이나 이런 거 보면은 정부에서 뭐 주관해가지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유가족 편에 서서 저희 하-, 한 거는 없습니다.
어, 동생, 동생분이 남부서에 계세요?
단지 그 분향소 설치해서 의식주 해결하는 뭐 이 정도 형식적인 저희 개인 비용으로 치렀습니다.
그래요?
유가족들 전체.
예, 예, 알았습니다.
스물두 명.
탄원서에는
아니, 아니요. 스물두 명이 아니고 그 부, 부분적으로 또 그 병원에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또 장례비 뭐 몇 푼 받고 돈 많이 주니까 합의해라 이렇게 종용해가지고 거기에 넘어간 사람들도 있어, 있습니다.
예. 몇 분
그런 분이 한 서너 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이제 그 무지한 사람들 그 가지고 희롱한 거죠. 병원 측에서. 유가족 자체가 고령이 되냐 많이 배우지 못한 옛날 분들 데리고 그렇게 했다라는 것 자체가 우습지 않습니까? 네. 그 이거는 정부가 어찌 보면은 주, 주도를 하고 주관을 해야 될 부분인데 반감만 하고 있고 어느 관청 어느 부서든 자기 다 남의 탓이죠. 그래서 뭐 정치권에서 조용히 덮으려고 하는 그런 취지가 아니냐 이렇게도 추측을 해보고, 고인이 되신 분이라든지 제 유가족 봤을 때는 굉장히 그 중증 환자고 고령자 못 움직이시는 분들이 사망하셨다고 하는데 정반대입니다. 사망자의 칠십 퍼센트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렇습니다. 나이 비율을 보시면 아시는데 굉장히 건강하신 분들이에요. 그런 부분이 숨겨져서 언론에 공개가 되니까 어, 너무 억울하죠. 저희 그 유가족 입장에서는. 그리고 마치 저희 뭐 유가족들이 대단한 어떤 보상금을 노리고 지금 뭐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고기를 판다라고 그러는데, 기자님도 아시다시피 보상금은 이미 어느 정도 보험회사에 책정이 돼 있지 않겠습니까? 어? 그거는 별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사실은. 근데 그 병원 측에서 그 주도하는 대로 어떤 특정 기자분 같은 경우는 일명 사이비 기자죠. 돈을 받아서 그 내용 그대로 보도를 하고 또 악, 악성 그 댓글을 단 사람들이 있어요. 그 하, 사건 처음부터 한 삼, 사천 건의 악플이 올라오는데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 굉장히 병원 측에 어, 편에 서서 이제 악플을 달아놓은 부분들까지 해서 이제 추후에 고소를 접수할 예정입니다. 사건이 발생했을 때 바로 응급구조로 가지 않았고, 음, 병원에서 출발해가지고 도착했던 시간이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걸렸습니다. 그 사망하신 분들이. 근데 그 새벽에 그 밀리지 않는 시간대에 차가 이동하면 이십 분 거리밖에 안 돼요. 남은 그 시간 동안 과연 뭘 했나. 이번 사건은 뭐 과거에도 그 포항에서 이런 또 사고가 있었습니다. 근데 예, 네네네.
요양병원 방화 말씀, 아니, 화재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형식적인 뭐 관리감독 해버리고 이러면은 추후에도 이런 이런 일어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법을 개정을 해야 될 부분도 많고요. 저희가 그래서 유가족들이 의료 소방 건축법에 대해서 제시한 부분도 있는데 그거는 뭐 정부에서 바, 알아서 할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개인의 뭐 어떤 저희들.